네, 12월 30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4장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2절과 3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욕심을 부려도 얻지 못하면 살인을 하고 탐내어도 가지지 못하면 다투고 싸웁니다. 여러분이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자기가 쾌락을 누리는 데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네, 우리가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오늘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잘못 기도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꾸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신앙생활의 즐거움이 사라지는 것은 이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힘들어도 신바람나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보면 기도의 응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응답이 있으니까 재밌고 즐겁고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니까, 응답이 없으니까 새로운 것이 없고 기대할 것도 없고, 그래서 신앙생활의 흥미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참 중요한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왜 응답이 없느냐? 첫째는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잘못 기도하기 때문이다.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기도하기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우리가 잘못 오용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그런 기도 생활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쾌락을 충족시키기 위한 도구로, 수단으로 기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기도의 응답이 되면 기도하는 그 사람이 망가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자신의 쾌락과 정욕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또 한 가지 오늘 말씀 주시는 것이 하나님과 친해지는 비결이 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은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로 가까이 가면, 우리가 하나님하고 친해지면 좋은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능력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하고 친해지면 능력 있는 역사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느냐? 오늘 말씀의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은 이미 우리와 가까워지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가까이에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인지하고 인정하고 그분을 내 삶에 모셔드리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과 가까워질 것을 소원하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요. 우리는 돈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들하고 가까워지고 싶어 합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하고 가까워지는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잘못된 것이죠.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세상의 모든 권세, 모든 부와 명예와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에게로 가까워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가까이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기도함으로써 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드림으로써 기도의 응답을 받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미 우리의 가까이에 계시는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